안녕하세요. 아라우네입니다.
안녕하세요. 정호입니다.
자, 오늘은 칠 번, 칠 번 카드부터 시작할 차례죠.
네.
어, 저희가 이렇게 쫙 펼쳐놨는데요.
음,
어, 우리 칠부터.
네.
음.
칠에 대한 이야기부터 칠의 어떤 중요한 키워드가 뭐가 있을까요?
네. 칠 하면 생각나는 건 전 맨날 무지개 생각나요.
음, 무지개, 일곱 색깔 무지개.
네, 무지개 생각나요.
음, 음,
그, 그리고 일주일.
일주일. <laughs> 어, 예. 그리고 뭐, 고전에서는 이제 일곱 행성.
그쵸.
예, 그래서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이 그 칠행성에 기인해서 예, 생겨났죠.
음. 음.
그래서 완전 숫자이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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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그리고 한 사이클이 돌아가는 숫자죠. 도레미파솔라시 이것도 일곱 개고요. 어, 그래서 한 주일도 이제 일곱 개로 딱 나눠져 있고, 어, 행성도 그렇고, 어, 근데 칠이라는 숫자가 이렇게 보면 사랑, 사 더하기 삼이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네모, 사의 네모와 삼의 세모
음, 네네. 음, 음, 음.
이렇게 나누어서 할 수 있는데, 그, 또 칠, 칠 그러면 전 자꾸 이렇게 탄생수가 <laughs> 생각이 나거든요.
음. <laughs> 네.
선생님 탄생수 십, 삼십삼?
네, 네, 저, 저 탄생수, 저는 십일에 이 번.
아, 우리 둘 다 십일이구나.
네, 네, 네네.
아, 네네네. 어, 그, <laughs> 칠,
음, 그리고 칠, 예, 또 칠이 도전수로 들어가죠?
예?
도전, 도전 숫자가, 음, 칠, 칠이죠?
도전수. 음, 마, 말씀해 주세요. 음,
음, 그러니까 칠의 어떤 도전 숫자를 갖고 있는 사람은 뭔가 계속 삶에서 어떤 장애를 만나게 되는데 일단 칠이 칠 번 카드 그 캐리엇에서 얘기하는 어떤 장애라면 하면 어떤 강력한 의지와 목적을 가지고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그 두 마리의 스핑크스는 어떤 감정적인 거, 무의식적인 것을 나타내니까 얼마나 내 감정을 내가 잘 컨트롤하고 어, 잘 조정하느냐에 따라서 어, 잘 자제하면서 어, 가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이 어, 완만하게 잘 갈 수 있느냐, 아니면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다 겪느냐, 이제 그런 것이 정해지겠죠.
음, 음,
그래서 얼만큼 자기 자신을 잘 절제하고 자기를 컨트롤하면서 나가느냐, 그것이 삶에서 굉장히 중요한 어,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전 지금 이렇게 네, 네 장의 카드들을 이렇게 보니까 솔직히 그렇게 완전, 완전 행복하고 완전 좋은 카드들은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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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뭔가가 약간 부족하거나 아니면 약, 약간 좀 위기일발의 순간이나 선택의 기로나 뭐 이런 것, 그런 느낌들이 이제 많이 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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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뭐 칠 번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 더하기 삼이라고 했는데 사는 우리 물질계의 숫자잖아요.
음, 음, 네네.
근데 삼은 천상계의 숫자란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칠의 숫자가 우리에게 다가오면 물론 뭐 일곱 빛깔 무지개의 희망도 되지만 그 희망을 희망으로 그냥 흘러보낼 것인가 아니면 이 물질계의 희망을 구현시킬 것인가의 기로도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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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음, 음,
그러니까 마치 허황된 무지개를 쫓아가느냐, 예, 이제 아니면은 지금 내 삶에서 그런 아름다운 그 칼라들을 구현해내느냐, 예, 이런 선택의 기로, 예, 그런 것인 것 같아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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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럼 우리 완드부터 볼까요?
음, 네.
자, 완드.
네, 완드.
뭐 하고 있어요?
음, 한 사람이 약간 좀 위에서 어, 아래 여섯 개의 완드들과 막 뭔가 이렇게 다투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음. 네.
예, 근데 신발은 짝재기로 신었고 한쪽은 구인 부츠를 신었고 한쪽에는 약간 그냥 일반 신발을 신었고 그래서 굉장히 경황이 없는 예, 좀 그런 모습을 보이고 굉장히 좀 당황스러워하는 예, 좀 그런 모습으로 보입니다.
음. 음. 네.
네.
그 여섯 개의 막대기가 이 한 사람을 모두 합심해서 공격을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을 감히 이렇게 건드리지 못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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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이 사람은 뭐, 뭐 와호장룡 뭐 이런 데에서 막 한 손으로 이렇게 막 싸우는 것처럼 그렇게 널널하게 싸우는 건 아니에요.
음, 음, 음,
경황이 없죠.
음, 음, 네.
신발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하지만 잘 막아내고 있다는 거죠.
음. 어쨌건 위에 있고 유리한 상황에 있다라는 건 좀 분명한 거죠. 네.
그쵸.
음,
하지만 이 카드가 나왔을 때는 어떤 음, 큰 건 아니지만 자잘하고 여러 가지 도전들이나 해결해야 할 일들이 많겠죠.
음, 음, 그쵸. 음.
네, 선생님 이 카드 나오신 적 있어요?
네.
어, 어, 어떨 때 나왔어요?
어, 가끔, 예, 보는 것 같아요.
음,
어, 예를 들면 이제 어떤 일을 해야 될 때 사람들과의 예, 어떤 의견 조율이 필요할 때나 이제 이럴 때 아니면은 어, 동업을 하거나 같이 일을 할 때에 어떤 의견 조절을 할 때 이제 그럴 때 가끔 이 카드들이 나올 때가 있어요.
음, 음, 음.
예, 그러면 어, 저는 이제 이 카드가 나오면 이제 그렇게 받아들이거든요.
아, 네.
어, 아, 좀 반대에 부딪히고 좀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래서 네 뜻을 계속 굽히지 말고 가라.
음, 음, 음.
어, 이제 그런 메시지로 저는 좀 받아들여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좀 강력하게 좀 저의 생각, 보통은 안 그러는데 이제 이런 카드가 나오면 제 생각을 조금 더 강하게 어필을 좀 하는 편이죠.
네, 네. 음. 네, 선생님은 제가 알죠.
음.
자신, <laughs> 자신의 의견을 그렇게 많이 어필하는 스타일은 아니신데 정말 말씀대로 이 카드가 나오면 뭐 너무 강력하게는 아닐지라도 어, 좀 자신의 의견을 가- 어, 어, 딱 줏대 있게 음, 계속 이제 유지한다, 유지해라, 또는 유지하게 될 것이다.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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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게 어, 어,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음, 이해를, 네, 이해를, 네네.
어, 그리고 또 뭐 해주실 말씀 있으세요? 왜 이렇게 아, 아쉽지?
음.
이 카드가?
<laughs>
어, 저는 이 카드가 일이 많이 몰릴 때도 나와요.
음, 네네.
예, 그러니까 일이 한 가지 일이 아니라 얘도 얘도 해야 되고 쟤도 해야 되고 막 이런 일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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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집에 가서 뭐 공과금도 내야 되고 빨래도 해야 되고 설거지도 해야 되고 이러한 일들 자질구레한 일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서 막 경황이 없을 때 근데 이 카드가 나오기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정신 차려서 하나하나 잘 대응을 한다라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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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아, 그럼 그 다음 카드 넘어갈까요?
네. 네. 칠 번의 컵. 음,
이, 이 카드 이 카드 뭐라 뭐라 뭐, 뭐라고 불러요?
예? 뭐라고 부르냐고요? <laughs> 글쎄요. 저는 특별히 부르는 이름은 없는데, 네.
아, 없어요? 아.
뭐라고 부르세요?
저는 백일몽?
백일몽. 아, 네.
예. 딱 그거잖아요.
음, 일곱 개의 컵 안에 굉장히 다양한 물건들이 들어가 있는데, 뭐, 부를 상징하는 뭐 금은보화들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명예를 상징하는 월계관도 있고, 어떤, 네, 월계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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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계관 밑에 해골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그 옆에는 뭐 이렇게 용, 용 같은 것들, 뭐 그런 것들도 있고요.
음.
뱀도 있고, 뭐 성도 있고, 음, 그리고 특이하게 이제 가운데 이렇게 베일을 쓰고 있는 어떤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는 모습도 있습니다.
음. 음.
음,
어, 이런 것들이 이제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그 물질계에서 우리 인간들을 혹하게 만드는 것들이에요.
음,
좋은 집 줄게, 돈 많이 벌게 해줄게, 엄청난 명예와 승리를 줄게, 용기를 줄게, 네, 이런 것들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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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앞에 있는 사람은 우와 하고 지금 뭔가를 뭐를 선택해야 되냐 약간 좀 이런 모습으로 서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마치 그 요술램프에서 지니가 쫙, 쫙 하면서 너 뭘 가질래?
네, 음,
라고 한 거예요.
음,
근데 왜 그런 말 있잖아요. 현실이기엔 너무 좋다.
음,
어, 그런 것 같아요.
음,
뭔가 백일몽이에요.
음.
어, 이 카드가 나오면 선생님은 어떤 조언을 해주세요?
어, 일단은 이 카드가 나오면 지금 그 상대방이 지금 묻고 있는 그리고 어, 원하고자 하는 것들이 현실과는 조금 동떨어졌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더 자기의 현실과 비추어서 이것이 정말 타당한 것인지, 이게 정말 가능한 것인지, 이게 정말 나한테 지금 현재 필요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음, 음.
아, 이렇게 좀 얘기를 하죠.
그쵸.
네.
어, 특히나 그 젊은 여성분들이 타로를 많이 보잖아요.
음,
근데 그분들이 와서 어떤 어, 남자를 만났는데 이러면서 이제 말씀을 하실 때 이런 카드가 좀 나올 때가 있어요.
음,
근데 그거는 이제 저는 그런 말씀을 드려요. 당신이 보는, 보고 있는 그 사람이 누구든 간에 그거는 당신의 환상에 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음, 음,
어, 그래서 뭐 완전히 콩깍지가 씌인 거죠. 그래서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들어요.
음, 음, 음,
하지만 그건 내 잘못이지 그 사람의 잘못은 아니거든요.
음, 음, 그쵸. 음, 음, 음,
어, 내가 생각을 부풀려서 그렇게 상상하고 그것을 사실인 양 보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카드는 조금 요주의 카드죠.
음, 네.
음, 현실을 직시해라 라는 요주의 카드입니다.
음, 음,
자, 뭐 이번 시간에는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죠.
음, 네네. 네.
자, 우리는 다음에 봬요.